Hello. 야, 잔뜩 꾸몄네?
네?
뭐야, 베트남에서 알던 네가 아닌데? 이것도 누가 잘라준 거야, 머리?
아, 바버샵 가서 했어, 바버샵 가서. 5,000원.
베트남에서?
어, 5,000원. 10만 동.
뭐야, 각도 왜 괜찮아? 어떻게 지냈는데?
잘 지냈죠? 진짜 너무 정신없어.
정신이 없었어?
진짜 거의 한 6주 동안 주말 없이 일한 것 같아.
6주 동안 주말 없이? 6주면은 주말 하나밖에 없잖아. 6주? 6주. 아, 6일 말고. 아, 6주, 6주. 6주. 아, 6주.
누나도 정신 없었나 보네요.
어. 나는 늘 없나 봐.
방송 잘 되던데요, 누나.
너만 하겠어요? 아니, 다들 팬들이 넘어와가지고 너 너무 잘 되고 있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신주님은 왜 베트남 안 넘어가냐고 그러던데?
한번 와야죠.
가야지. 그래서 내가 가야죠. 근데 몰래 갈 거예요. 이래.
몰래 어떻게 와요?
어?
몰래 어떻게 와요? 저번에 하다 실패했잖아.
아니야. 아,
집에 없는 거 아니야?
너한텐 얘기하고 갈게.
코이 카페 영상을 찍는 유튜버들이 조회수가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막 두 개씩 찍고 그러거든요.
어, 어,
근데 이제 그 포인트가 뭐냐면, 그러니까 구독자들 입장에서는 영상으로 보던 이 장면이나 이 사람들이 뭔가 구독자 입장에서 보는 그런 시선인 거예요.
음,
아무튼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영상을 촬영하면은 되게 제가 보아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어, 어.
뭔가 시선이 다르니까.
그러면 이제 누나 얼굴 좀 어때? 좋아 보여?
누나 지금 살 좀 빠진 것 같은데?
살 쪘는데 다시.
쪘다고요?
응.
근데 누나는 근데 살찐 거랑 살 빠진 거랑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렇긴 해. 너 그래서 바리스타 땄어?
아직 못 땄죠.
어, 언제 따?
한두 달 걸려요. 근데 아마 이번 달 안에 딸 수 있지 않을까.
어, 혹시 한 번에 따면 뭐 미션 같은 거 있어?
이번 달에서 다음 달 초? 아니, 그런 건 없어.
아,
근데 한 번에 따야죠.
내가 그럼 미션 줄게. 한 번에 따잖아. 그러면 뭐 갖고 싶어?
호치민에서 여행 한번 가기 어때?
호치민에서 여행 한 번 하기? 누구랑?
버스킹 여행을 해도 되고.
호치민에서?
아, 호치민, 아, 베트남에서.
아, 베트남에서? 그래, 그래.
네, 다른 지역.
한 번에 따야 돼.
이번에.
되게, 되게 호치민 근교에 되게 좋은 괜찮은 여행지들이 되게 많아.
자신 있나 본데? 어, 나 근데 나트랑도 너무 가보고 싶고, 나 하노이도 가보고 싶고, 어, 한 번도 안 가봤어.
저도 안 가봤어요.
어, 하노이 어때?
근데 하노이 엄청 멀어요, 호치민.
베트남이라며. 엄청 멀어봤자 5시간이야?
5시간까지는 안 걸리는데. 근데 하노이 괜찮다.
그래, 하노이 가보자. 쌀국수도 좋고. 그래서 어떻게 지냈어?
그냥 정신없이 지냈어요.
썰 좀 풀어봐.
막
만난 여잔 있고? 솔직히 말해봐.
진짜 만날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집, 일, 집, 일이니까 시간이 전혀 안 나요.
언어는 좀 어때?
아, 언어를 공부를 생각보다 많이 못했어요. 진짜 요즘 일밖에 안 해가지고. 이제 조금씩 여유 생기면 조금씩 해야죠. 근데 그래도 일하면서 이제 사람들이랑 베트남 직원들이랑 얘기하고 막 그러면서 조금씩 배우고 있긴 한데, 그래도 작정하고 배우는 것보다는 조금 힘들긴 하죠.
너가 얼마나 되지?
지금 거의 딱 6개월 된 거예요.
6개월?
근데 베트남 사람들은 되게 베트남 잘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대표님이나 제 기준에서는 조금 아직 대화가 완벽하게 안 돼.
원래 외국인도 우리나라에 와서 안녕하세요만 하면, 오, 야, 너 한국말 잘한다.
그쵸?
약간 이런 바이브인 거 알지?
맞아, 맞아.
그, 누나 새로 매니저 뽑았어.
아, 진짜요?
어. 아니, 그 영상을 딱 올렸는데 너한테 연락이 온 거야. 밥 먹자고.
아, 진짜요?
어,
어제?
어. 어제?
어제 영상 올라갔어요.
어, 봤어. 오늘 아침에 올렸지. 아침 7시. 오늘 올렸어.
그분은 어디 계신 거예요?
그분은 상암동.
상암동? 상암동? 멀다.
어, 상암에 있어. 근데 좀 금방 잘릴 것 같아. 너보다 못해. 그럼 잘려야지.
이혼하러 갑니다.
여행을 한번 같이 가요.
어, 그래서 백두산 가기로 했어.
아, 같이?
어. 근데 그 언니가 내가? 나도 모르는 내 스케줄을? 이러는 거야. 그래서 백두산 첫 여행이 백두산일 것 같아.
근데 백두산 진짜 좀 괜찮은 경험인 것 같은데.
근데 나 백두산에서 버스킹을 할 거야.
백두산에서? 가능해요?
모르겠어.
한번 알아보고, 알아봐야지.
가능한가?
이게 불법인지 불법이지 않은지 한번 알아보고, 안 되면 연기를 해서 버스킹 하려고.
그 남한 불법 선전물 이런 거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북한에서 그 한국 음악 튼다고 근데 그런 가능성 있지 않나 진짜?
아, 팝송 부르면 되지.
팝송도 안 되지 않아요? 걔네 유튜브도 안 되잖아요.
아리랑 불러야지, 그럼.
팝송은 괜찮은가 봐. 잡혀가지만 마요.
이렇게 생각이 짧다니까?
잡혀가지만 마요. 케이팝 부르다가 걔네는 북한은 한국 드라마만 봐도 잡혀가잖아요.
어, 내가 생각이 정말 짧다. 그런 생각을 1도 안 했어. 역시 무식한 게,
잡혀가지만 말아요.
야, 그것도 레전드야.
잡혀가도 컨텐츠긴 하겠다.
어, 맞아. 근데 이거 선글라스 예쁘다.
이거 대표님이 주신 거.
어, 진짜?
대표님이
어, 예쁜데. 나한테는 안 주나? 오빠, 나도 하나만.
이것도 사주신 거예요.
아, 진짜? 너 이렇게 뭐 뇌물을 많이 받는다? 어?
뇌물이 아니죠.
아, 뇌물.
제가 줘야 뇌물이죠.
<laughs> 아, 맞네.
<laughs>
아, 그거 뭐지, 그러면? 선물.
선물.
아, 선물을.
이건 선물이죠. 근데 되게 텐션이 엄청 높으시다.
너 좀 비슷해, 나랑. 근데 나보다 조금, 좀 이상해.
왜요? 누나보다 이상할 수가 있어요?
어, 그냥 이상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해.
<laughs> 서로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듣고 싶은 얘기를 안 하고, 하고 싶은 얘기만 해.
<laughs> 오늘 편집 되게 잘했다.
누나가 이거 뚝딱 한 거야. 너 빈손으로 온 거야? 한국 오는데?
무슨 것 같지? 근데 저도 갑자기 전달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제가 온 일정이 아니었어요.
어,
온 일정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대표님이 너도 한국 와야지 이러는 거예요.
어.
아, 가나? 근데
가나래야?
여기 한국 오시고도 표를 언제 예약해라, 언제 와라라는 말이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안 오는 줄 알았어요.
어.
저는 안 가는 줄 알았어요. 카페 일을 계속 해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전날인가 그 전날인가 알려주셔가지고
아, 진짜?
진짜 급하게 짐 싸고 그러고 왔어요.
정말 치밀하다. 역시, 역시 코이 오빠.
지금 저 온 것도 직원들한테 다 비밀이에요.
아, 진짜로? 그 오빠 무슨 공작원 해도 되겠어?
그 팀장님하고 이제 그 하 누나만 알고 있고 나머지는 다 비밀이에요.
응. 어.
카페 직원들도 몰라요, 사실.
나도 너가 오니까 이런 여유를 좀 즐긴다. 나 원래 이 상태면 일하고 있어야 되는데.
근데 누나,
근데 룰루가 많이 아파가지고.
그니까. 아, 그래도 저 보니까 괜찮아졌네.
아니, 그러니까 얘를 알아보더라니까요, 룰루가.
아, 당연히 알아보지, 보면. 내가 얘 얼마나 많이 데리고 돌아다녔어.
자, Welcome to Korea. 너 기념으로 버스킹 한번 데려가야 되는데.
아니, 요즘에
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응.
요즘에 갑자기 막 공연을 막 하고 싶어.
어이구야.
진짜로.
아, 그치. 본업 할 때가 됐지, 슬슬.
그래서 혼자 막 곡도 진짜 많이 쓰고 할 거예요.
어. 조만간 저한테 줄 곡이 있대요.
누나한테 줄 곡 많죠.
어.
그리고 이제 뭔가 누나랑 같이 원래는 곡만 줬잖아요, 항상.
어.
그래서 뭐 피처링을 하든 해갖고 같이 불러서 해보고 싶기도 하고.
어.
그리고 누나랑 버스킹 해봐도 재밌을 것 같고.
오, 그거 새로운 그림인데?
그니까요. 원래 맨날 그냥 옆에 서 있기만 했잖아요, 저는.
어.
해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너도 아는구나. 네가 서 있기만 했다라는 걸. 뭘 한 게 없고 그냥 서서 구경만 했다라는 걸 아는구나.
그 열심히 촬영했잖아요, 그래도.
아, 그치, 그치.
사람들 인터뷰 따고 막. 그거 조회수 잘 나오지 않았어요, 그거? 버스킹 그거?
그거보다 그게 더 잘 나왔어. 누나 도저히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 맞아.
그거랑 저 축가.
아, 축가.
베트남 축가. 한번 코이 오빠한테 한번 얘기해서 내가 한번 나중에 가서 얘기해볼게. 코이 오빠한테. 코이 오빠 팬분 중에 베트남에서 결혼하시는 분이나 있으면 제가 한번 이벤트, 깜짝 이벤트.
음,
코이 오빠한테 효도하는 느낌으로다가 구독자 한 10분 정도?
좋은데?
아, 10분은 좀 오반가? <clears throat>
10분, 결혼하실 분 10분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한 3명 정도, 3분 정도.
왜냐면은, 코이티비 구독자인데 결혼을 하시고 베트남에 사실 확률 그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어. 근데 혹시 알아? 나를 축가로 부르고 싶어서 베트남에 와서 결혼을 할지 모르지.
아, 그쵸. 아, 누나를 축가로 부르기 위해서 베트남까지 가서 그럼 여기는 하객분들도 다 표 계시고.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런 사람 있어요. 세상에는 많아, 그런 사람이.
그럴 수 있죠.
응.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자.
식기 전에 다 같이 섞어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진짜 예쁘다.